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6월 10일 목요일, 장 시작 전이고요. 이번 방송은 이제 전일 미국 증시죠. 6월 9일 미국 증시와 관련된 마감과 그리고 여기에 따르는 국내 증시의 어떤 영향, 전망 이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coughs> 죄송합니다. 간단하게 개인적인 의견에 국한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주요 지수별 등락률을 보면 다우, 나스닥, 그 다음에 S&P, 러셀까지 모든 지수들이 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와 함께 우리 쪽 증시에 일부라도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부는 아니죠, 사실은. 나스닥 생명공학이나 헬스케어, 의료기기 이쪽 같은 경우는 사실은 크게 이렇게 상관관계는 없지만은 저들이 오른다 그래가지고 우리도 오르고 저들이 내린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또 따라 내리거나 이러진 않았었거든요. 과거의 흐름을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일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스닥 생명공학 같은 경우는 상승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마이너스 0.4% 하락을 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수에 영향을 미친 부분들을 좀 보면요. 둘러보면은 이렇습니다. 바이든, 그러니까 이제 그 행정부죠. 백악관에서 공화당과의 인프라 투자 법안 협상을 공식적으로 중단 선언했습니다. 큰일 났죠. 이것 때문에 사실 이제 산업재 등을 비롯한 인프라와 관련된 종목 섹터들이 줄줄이 다 하락했어요. 자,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요? 우리나라도 그럴까요? 사실 이 뉴스 전일 장중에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이 열리고 있을 때, 그것도 거의 점심시간 무렵? 점심시간 오전장에서 나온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일부 반영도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사실은 이제 공화당과 백악관, 즉 행정부가 인프라 투자 법안에 대한 협상을 중단한 것이지 완전 중단이 아니에요. 초당파 의원들 있죠. 민주당과 공화당 의원들 중 초당파 의원들의 협상으로 그 공을 넘긴 상태고요. 당분간은 초당파 의원들 간의 협상을 지속하는데 여기서 결렬 시는 이제 민주당 독자 처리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즉 인프라 투자를 갖다 끝난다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지연된다라는 것이죠. 항상 이러죠. 항상 이렇습니다. 작년에 2차 재정부양책이 나올 때도 거의 수개월 이상을 끌었죠. 항상 이렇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것 때문에 인프라와 관련된 그런 뭐 경기 민감 섹터나 아니면 산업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미 의회가 중국 견제법이라는 걸 가결을 했어요. 미중 마찰이 좀 오르고 있다 그래서 중국에서 크게 반발했다 그러죠. 근데 사실 이것도 전일 우리나라 증시로 따지면은 장중에 나온 뉴스입니다. 예, <laughs> 장중에 나온 뉴스예요. 미국장에 어제 영향을 일부 미쳤지만은 예, 장중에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채찍을 줬는가 하면 당근도 줬어요. 예, 틱톡과 위챗 금지, 예, 트럼프 행정부가 한 거죠. 이걸 행정명령을 철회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세계 백신 공급을 위해 5억 개 백신을 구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5억 개 백신을 구입하겠다라는 것 때문에 백신주들이 강세가 나왔어요. 예, 화이자라든지 모더나라든지 이런 백신주들이 전체적으로 예, 다 상승을 했습니다. 자, 뭐 이거는 뭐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거고, 자, 미 국채가 1.497%, 예, 10년물 국채가 장중에 1.475%인가 그 정도까지 하락을 했었더라고요. 이거는 거의 이제 그 3월 저점, 3월과 5월 각각 찍은 저점에 근접하는 수치입니다. 예, 즉 이걸 보면은 뭘 생각할 수 있죠? 자, 테이퍼링, 예, 테이퍼링을 하겠다라는 거는 두 가지 요인이죠. 예, 테이퍼링이 할 수 있는 테이퍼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야, 테이퍼링은 뭐 때문에 하는 거야? 이러면 물가, 예, 인플레 압력이 강화돼서 그러니까 물가, 그 다음에 고용. 그런데 이 물가 부분, 즉 인플레 부분에 대해서는 연준 위원들이 다들 그랬어요. 그죠? 일시적인 거야. 걱정하지 마. 내년쯤에는, 올해 연말이나 내년쯤에는 어차피 줄어들어. 2% 이내로 준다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을 계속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최근에 한 2개월 동안, 2, 3개월 동안 어떻습니까? 예, 어땠냐면은 전체적으로 좀 완화 국면이 계속 지속됐죠. 1.6% 이하 혹은 1.6% 안팎에서 계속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안정적이었죠. 흐름 자체가 안정적이었어요. 근데 어제 10년물 국채 발행이 있었는데 여기서 경쟁률이 좋았어요. 응찰률이. 예, 그러다 보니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즉 시장에서는 연준을 믿고 있어요. 이 인플레 압력에 대해서 지금 현재 물가 인플레 압력에 대해서는 연준을 믿고 있었죠. 이거는 이제 결국에는 국채 수익률의 흐름으로 볼 수 있었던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거의 이쪽 국채 수익률에 대해서 거의 설명을 안 드리고 있었던 그런 이유입니다.
자, 반면에 이제 고용률은 계속 저도 거의 매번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 고용률은. 그런데 6월 달에는 별일 없지 않을까요? 그죠? 6월 FOMC에서는 아마 시장 주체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다만 결론을 보고 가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런 분위기죠. 이런 분위기가 팽배한 것일 뿐은 어차피 고용 보고서 이미 다 나왔어요. 그죠? 5월달 고용 보고서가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coughs> 누구나 또 다 아는 거. 6월달부터 실업급여 보너스를 갖다가 중단한단 말입니다. 주요 주들이 20여 개가. 그러면은 이 보너스 받고 버티던 사람들이 다 어떻게 돼요? 고용시장으로 들어가요. 취업시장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일자리가 넘쳐요. 예. 그러니까 계속, 이 사람을 뽑기 위해 가지고, 예, 기업들이, 예, 구직을, 구인을 한다라는 것을 갖다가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실업자들이 이제 구직을 하게 될 경우, 예, 이 구인과 구직이 맞물릴 경우 폭발적으로 갖다 늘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7월에 발표될 6월 고용 보고서보다는 8월에 발표될 7월 고용 보고서를 보고, 그리고 8월에 잭슨홀 미팅에서 구체적인 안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된다는 겁니다. 즉 테이퍼링에 대한 때문에 요번 6월은 그냥 그저 관망세 수준 정도로 보는 게 나을 겁니다. 자, 어쨌든 요런 증시 변화 요인을 보니까 대체적으로 뭐가 올랐겠니라는 게 보여지죠. 그죠? 예, 대체적으로 다 보여집니다. 자, 뭐 국제유가, 예, 조금 하락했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는 조금 상승했더라고요. 일단 보면요, 제가 주요 섹터별로 보면 그냥 바이오, 제약, 헬스케어, 의료기기로 시작해서 얘네들로 끝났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섹터는 바이오, 헬스케어, 의료기기 이쪽밖에 없었어요. 그나마 좀 유틸리티가 조금 상승했는데 이거는 이제 국제 원자재 가격이 비철금속 쪽이 상승을 하면서 유틸리티 쪽이 좀 상승을 해줬고, 예. 그 다음에 해운주들이 조금 이제 좀 상승을 해줬고, 그리고 빅테크가 조금 상승을 해줬다라는 거, 예. 그 정도 외에는 특별히 어디가 이제 뭐 산업재 하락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국채금리가 하락했으니까 금융 이쪽, 이런 특히 이제 흔히 말하면 가치주 섹터들이 다 일제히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경제활동 재개, 즉 reopening 관련주들도 차익 실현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조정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FOMC와 그다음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는 그 시점에서의 어떠한 짙은 관망세 때문에 일단은 좀 수익이 좀 나면은 좀 현금화하고 뭐 이런 전략이겠죠. 예, 요렇게 보면 될 겁니다. 자, 빅테크에 대해서 골드만삭스로 어제 제가 본 것 같은데 CNN인가 어디 뉴스에서 봤어요. 봤는데 골드만삭스로 기억되는데 이 G7에서 이제 법인세율을 최저 한도를 15%로 결정을 했잖아요. 이게 실제로 된다라고 했을 때는 S&P 500 기업들의 기준으로, 예, 이 부분이 1%가량 감소한다라고 해서 발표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증세라는 건 증세가 있기 전까지만 시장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 영향을 미치고 증세가 확정이 되면 테이퍼링도 마찬가지죠. 테이퍼링을 할지 안 할지 그게 불확실성이고 그게 우려스러우니까 시장이 조정을 받는데, 이제 테이퍼링 할게 라고 하면 확정을 딱 지어버리면 뭐가 되죠? 이제 테이퍼링 논의 시작해서 내년 1월부터 테이퍼링을 실시하려고 그래. 내년 1분기부터 내년 2분기부터 이런 식으로 확정을 지으면요, 시장을 어떻게 되면 불확실성 해소로 봐요. 그러면서 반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에 또 너무 연연할 필요 없는데 그래도 안 가니까, 그죠? 가는 건 분명히 있는데 안 가는 애들도 있단 말이에요. 떨어진 애들도 있고. 근데 안 가는 거라는 거예요. 안 가는 거. 그러면은 일단은 안 가는구나 하면 가는 쪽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면 되겠죠. 그죠? 자, 해서 쭉 뭐 빅테크들도 이제 살짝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낙폭이 막판에 축소가 되면서 나스닥도 이제 마이너스 전환해서 이제 끝난 그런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부분을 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국채금리 요렇게 됐다. 이게 이제 블로그에 올라갈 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다 설명을 했고, 예, 전체적으로 다 그런 부분을 설명을 했고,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 reopening 관련주들이 어떤 중심축 역할을 하면서, 예, 거기다가 이제 각종 정책과 맞물린 어떤 성장 섹터들 있죠. 이런 성장 섹터들도 하나 둘씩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 대열에 합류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여기에 플러스 알파는 테이퍼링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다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테이퍼링 한다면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고 더 세게 가는 말이 있는데 뭡니까? 뭐냐면은 결국에 이익 전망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기업들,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섹터들, 이쪽은 오히려 더 강합니다. 더 강해요. 즉 시장 전반이 다 세지 않고 그쪽으로 압축, 압축, 압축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요. 그러니까 그 부분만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국내 증시는 어떨까요? 국내 증시는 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예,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렇게 뭐 크게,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릴 게 별로 없어요. 예, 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요새 거의 뭐 비슷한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듯 싶어가지고, 예, 크게 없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수급고임, 뭐 옵션 만기일에 따른 뭐 미리, 예, 미리 어떤 일부 물량의 청산, 그 다음에 롤오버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하락한 거다. 특히 반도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플러스 알파로 반도체를 좀 말씀을 드렸고, 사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장에서도 마이크론이 하락을 했더라고요. 2%대. 이게 우리나라 SK 하이닉스가 하락해가지고 마이크론이 하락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즘 보면은 마이크론이 먼저 하락하고 SK 하이닉스가 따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그 대만 있죠. 예. 제가 그 재밌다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리포트를 하나를 봤어요. ING 글로벌, 예, 그 ING 쪽에서 나온 자산운용사에서 나온 리포트를 하나를 봤는데, 이게 대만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대만에 대한 그 GDP 성장률이 좀 둔화될 것이다 라는 그런 리포트예요. 그래서 투자의 의견을 살짝 좀 밑으로 좀 조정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들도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거기다 대만도 TSMC 신설 팹, 예, 신규 팹, 그러니까 지금 투자하는 곳이죠. 네, 그쪽을 시설 투자하는 쪽에서 이 시설을 갖다가, 생산 시설을 갖다가 구축하고 있는, 예, 그런 회사 있잖아요. 예, 하청업체. 예. 이 구축하고 있는 업체 직원 하나가 코로나에 걸렸대요. 그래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이슈도 있고, 여전히 코로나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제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은, 일단 뭐 버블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큰 성장률을 보였다면은 이제부터는 조금씩 둔화되는 그런 성장률이 좀 성장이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반도체도 일부 포함이 돼 있고요. 예, 그 근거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아무래도 좀 영향을 좀 미칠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해서 오늘 같은 경우도 반도체 쪽은 일단은 좀 당연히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당연히 좀 조정을 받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전체적으로 좀 그 분위기가, 예, 침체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또 가는 섹터들은 갈 거예요. 그죠? 가는 섹터들은 뭐 미국이 reopening 관련주들이 조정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우리 꼭 나오는 법 없거든요. 뭐 우리나라도 1000만 명 돌파한다 이러죠. 어제 중은 어젠가요? 오늘인가요? 1000만 명 돌파한다 그러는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reopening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상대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이 많이 상장되어 있는 코스닥 같은 경우 옵션 만기라고도 그렇게 크게 연동이 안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코스닥 같은 섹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뭐 여러모로 시장이 좀 분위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어요. 분위기가 굉장히 좀 많이 침체되어 있다? 라는 그런 표현이 맞을 정도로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답답하다? 답답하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의 이게 두 가지잖아요. 앞으로 두 가지 흐름이거든요. 하나는 유동성 자금이 이제 점차 축소될 것이냐, 공급이 줄어들면서 축소될 것이냐, 이런 부분과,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피크 아웃 부분이죠. 기업들의 실적이 피크 아웃이 아니겠느냐, 요 두 가지 이슈일 겁니다. 이게 가장 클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근데 이거에 대한 논란이 크다 보니 6월 증시가 좀 갑갑한데, 일단 FOMC가 끝난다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좀 안정감을 좀 찾으면서 일단은 7월 한 뭐 7월 뭐 고용보고서 소비자 물가지수 봐야겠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7월 한 초중순까지는 좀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국에 뭐 가느냐, 신고가로 계속 가느냐, 혹은 신고가로 들어갈 것이냐, 찔끔 반등하다 말 것이냐, 이제 이런 부분들은 갖다가 종목별, 산업별로 잘 판단을 해야 될 거고요. 그래야지 뭐 수익률을 극대화하든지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차근차근히 또 계속 고민을 해보도록 하면서 오늘 이렇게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유민 아빠였고요. 또 다음에는 뭐 종목이든 테마 산업이든 뭐든 또 물론 뭐 설명할 거는 항상 많습니다만은, 오늘도 준비를 한두 개 하긴 했습니다만은, 몸이 좀 그래서 항상 핑계예요. <laughs> 몸이 좀 그래서, 요거 오늘은 요거에다가 하나 정도 더 추가해서 방송 올려드리는 걸로 할게요. 이상 유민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